김성완의 행간 시사평론가 김성완 씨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우리가 오늘 흘리고 싶은 눈물을 하늘이 대신 흘려주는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또 가슴이 짠하고 아프네요.
네. 그렇죠. 예, 중부지방도 그렇고 지금 남부지방도 비가 시작이 됐다고 합니다.
네. 네.
예, 예. 참 마음 아픈 백 일. 행간에서는 뭐 어떤 얘기 가지고 오셨을까요?
어, 유병언 전 세모그룹 회장에 대한 검경의 기상천외한 수사 실패담 때문에 관심을 덜 받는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유병언 씨 소식 때문에 좀 묻혀져 있는 소식?
네, 바로 인사청문회 소식인데요.
뭔가요? 어.
흔히 인사청문회 삼 종 세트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많이들 하죠. 부동산 투기, 뭐, 예, 맞아요.
부동산 투기, 위장전입, 병역면제. 이 최근에는 이 인사, 인사 삼 종 세트가 한 종이 더 늘어서 사 종 세트가 됐습니다. 인사 삼 종 세트가 사 종 세트가 된 까닭, 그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사 종 세트? 그러니까 사 종 세트라고 얘기를 할 정도라면은 그 마지막 한 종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서 발견이 되고 있다는 얘기네요.
네, 여러 사람에서 발견이 됐습니다.
뭡니까?
이 삼 종 세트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부동산 투기, 위장전입, 병역면제.
예.
이 중에 부동, 부동산 투기와 위장전입은 이제 거의 필수사항이 돼버렸죠.
그러게요.
이 두 종은 안 갖춘 후보자가 거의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정답지까지 돌아다닙니다. 정치권에.
정답지는 뭐예요?
무슨 얘기냐면요. 위장전입은 더 좋은 교육 환경에서 자식을 교육시키고 싶은 부모의 마음의 한 일이고 땅은 노후 대비용으로 샀다.
어허. 이렇게 두 개 얘기하면은 그런 통과된다?
네, 그렇죠.
어.
이 뭐 다 그, 그동안에 그렇게 해왔으니까요.
그러네요.
그럼 세 번째 병역면제. 이건 작년 인사청문회 때만 해도 거의 필수 사항이었습니다.
음.
후보자는 물론이고 후보자 자녀들까지 잘 먹고 잘 살았을 텐데 왜 그렇게 아픈 사람은 많은지.
주로 어디가 아팠죠?
이거 다 제가 나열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허리디스크, 폐결핵, 두드러기, 손가락 마비, 체중 미달, 통풍, 신장까지 안 좋은 경우까지 있었습니다.
음.
다 줄줄이 면제.
종합병원이네요.
예, 맞아요.
종합병원. 네.
그런데 이 삼 종 세트 가운데 가장 국민들의 공분을 산 게 뭘까 생각해보면은 병역면제입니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현상이 생겨났는데요. 바로 이게 인사 사 종 세트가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뭔가요?
인사검증할 때 부동산 투기나 위장전입은 그대로 둬도 병역 면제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는 꼼꼼하게 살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병역 면제, 면제는 이제 거의 안 보이지만 병역은 마쳤지만 병역 중 특혜라고 하는 또 하나의 세트가 생겨나기 시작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뭔가 수상한 방법, 희한한 방법으로 병역 면제받는 건 아니었지만 군대는 갔는데 병역을 하는 중에 특혜가 되는 경우 이게 마지막 사 종이 된 거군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번째. 어.
이게 이제 황우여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후보자부터 한번 제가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그러시죠.
이 삼십사 개월 동안 군복무를 하는 동안 서울대 법대 박사과정을 이 년 동안 밟았거든요. 이 천구백육십구 년 사법시험에 합격한 뒤에 해군 법무장교로 임관을 했는데요.
음흠.
이 포항과 서울에서 법무관으로 근무를 했습니다.
예, 예.
근데 군입대 이 년째 되던 해에, 그러니까 천구백칠십이 년에 박사과정에 입학을 했고요.
군 입대 중에 입학을 했어요?
네네.
박사과정을?
네, 맞습니다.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사학기를 그냥 뭐 이렇게 우리 직장 다니면은 박사과정 밟게 되면은 좀 다니다 힘들면 잠깐 또 휴학했다 또 다닌다거나 뭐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예, 예.
대학원도 그렇고.
그렇죠.
근데 내리 쭉 밟았습니다. 네 학기를.
어...
이게 법무관이어서 그런가요? 아니면 어떻게 돼서 그런 건지 하여튼 다녔습니다.
하하. 여기에 대해서 황우여 후보자는 뭐라고 해명을 합니까?
좀 억울하다 이런 입장을 밝히고 있는데요. 이 직접 학교까지 가서 박사과정 강의를 들을 수 없기 때문에 교수님이 연구과제를 내주면 보고서를 작성해서 제출했다.
예, 예. 어.
그러니까 수업을 듣는 대신에 리포트를 제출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도 당시에는 학점이 이수가 되는 그런 구조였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아니, 근데 잠깐만요. 보고서를 작성해서 제출했다?
네.
요즘 같으면은 그 이메일이라도 있어서 뭐 보내고 주고받고 그걸 고쳐주고 이런 게 쉽지만 군대에서 어떻게 작성을 해서 어, 어떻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수지역 이탈 아니냐 이런 얘기가 <laughs> 나오기도 하는 건데요.
아.
주말을 이용해서 포항에서 서울로 올라와서 직접 과제물을 제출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이 설명을, 이 해명을 얼마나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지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요. 음. 보통 대학원 다니신 분들, 박사과정 밟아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이 지도교수의 온갖 이렇게 잔심부름이나 뭐 이런 거 다 겪어가면서 사실은 박사과정을 밟잖아요.
굉장히 서름도 많이 당하면서 박사 땄다 막 이런 분들 많이 계세요, 주변에.
솔직히. 네, 맞아요. 그런 얘기 굉장히 많이 하는데 군복무 중에 그런 거 한 번도 안 하고 그리고 리포트만 제출하고 수업도 안 듣고 그래도 박사과정이 이수가 되는 거.
예, 예. 네.
이게 서울대가 원래 그런 건 아닌지 아닐 텐데 왜 이런 게 가능할까? 이거 좀 의문이기도 합니다.
아. 예.
그런데 황 후보자만 이러면 뭐 아주, 아주 특이한 경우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넘어갈 텐데 그게 아니라는 게 지금 문제가 되는 건데요.
또 누구였죠?
이 지금 이미 장관이 됐죠. 정종섭 안행부 장관.
아, 예.
역시 사법고시 합격 후에 천구백팔십오 년 군 법무관으로 복무를, 복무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예, 예.
근데 군 생활 삼 년 구 개월 동안 경희대 법대에서 석사학위 받고 연세대 법대에서 박사학위 과정, 박사학위 과정까지, 과정까지 밟았습니다.
그 이분은 석사 박사를 다 군대에서 했어요?
네.
와.
그리고요, 군복무 중에 시간 강사로 또 근무하기까지 했습니다.
가능한 일입니까?
가능하지 않으니까 제가 여기서 이 자리에서 <laughs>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허. 야.
이 인사청문회 또 오죽하면 여당 의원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
군복무를 한, 하면서 대학원을 다닌 게 아니라 대학원을 다니면서 혹시 군복무를 덤으로 한 것 아닙니까? <laughs> 이렇게 얘기를.
여당 의원이, <laughs> 새누리당 의원의 지적이에요, 이거는.
예, 맞습니다.
오죽했으면.
예, 그런 핀잔 듣기도 했고요.
예.
예, 문창극 총리 후보자는 서울대 정치학과를 졸업한 뒤에 해군 학사장교로 군입대를 했거든요.
예, 예.
군복무 중에 서울대 정치학과 대학원에서 석사과정을 또 밟았습니다.
이분도 군복무 중에 석사과정.
예. 그런데 여기서 더 문제가 됐던 거는 대학원을 다니던 천구백칠십사 년 이때 백오십구 명이 사망한 해군 예인정 침몰 사고가 있었거든요.
예. 음흠.
그리고 육영수 여사 이 피살 사건도 터졌거든요.
아, 그때군요.
전국이 비상 상황인데 어떻게 문 후보자만 공부 열심히 할 수 있었지? 뭐 이런 의문이 제기가 돼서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아, 군대에서. 그럼 두 가지가 여기 생각이 가능하네요. 정말 대학들이 허술하게 학위를 줬거나, 군이 허술해서 그냥 공부하면서도 덤으로 할 수 있게 했거나.
어, 그렇죠. 글쎄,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요? 두 가지 가능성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원래부터 집안의 배경이 굉장히 좋아서 군에서 알아서 하십시오 이렇게 해줬던가, 아니면 군 내부에서 뭔가 좀 학벌 줄 세우기든 뭐든 뭐 특혜가 존재하지 않았겠느냐.
예, 예. 아하. 공부 잘하는 사람 좀 더 봐주고, 어, 너는 공부 잘하니까 공부해?
네. 공부 더해. 근데 군복무보다는 공부에도 관심을 <laughs> 가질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랬을까요?
어, 군 내부에 사실은 이렇게 특혜가 존재한다고 하는 것은 옛날부터 아름아름 있어 왔던 얘기이긴 했거든요.
그래요.
근데 아무리 법무관 출신이든 아니면 뭐 서울대 정치학과 출신이든, 예, 소위 잘 나가는 대학이라 하더라도 아무리 옛날이라 하더라도 다 이러지는 못했을 것 같거든요.
소위 잘 나가는 대학 출신이든. 음흠.
그게 이상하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누군가 뒤를 봐줬던가, 누군가 와서 이 사람은 좀 이렇게 하게 해주십시오라고 했던가, 아니면 군 위에 상관들이 아, 얘는 앞으로 정말 대성할 사람이니까 미리 공부하게 해줬다, 뭐 이렇게 하던가, 둘 중 하나밖에 없다는 거죠.
예. 앞으로 장관할 사람이니까, 총리할 사람이니까 이거는 아니었을 것 같은데.
네. 근데 세 사람의 경우를 일반화할 수는 없겠지만 좀 당당하지 못했던 시대가 여전히 있었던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인사청문 사 종 세트 오늘 소개해 주셨어요. 김성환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잠시 후 뵙죠.